네.
요새 이제 붕어빵도 뭐 다 비싸서 못 먹으니까.
으쌰. 요거 세 개 다 해드릴게요. 요거 가져가시면 뭐 밤에 늦게 드셔도 알랑해요. 찰떡이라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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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예. 네, 맛있게 드세요. 안녕히 가세요. 드세요.
아, 네, 토스트는 뭐뭐 있어요?
호떡? 토스트는 요 앞으로 와서 봐봐요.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. 꽃만 딱 들어가는 거고. 뭘로?
저 어묵 하나만 먹.
그냥 아무거나 먹을 거예요? 계란을 좀 넉넉하게 넣었어야 되네.
3,000원씩이에요?
야채?
네.
예.
여기 사장님. 네?
피클?
넣어주셔도 돼요.
예.
우리 아주버님이 오사카 사시는데 그 나중에 김치다 뭐다 막 짬뽕을 시켜고 라면을 삶아 먹으니까 세상에 내가 그래서 그랬어.
아하. 그 맛이야? 진짜 먹어야 돼. 네.
예, 수고하세요.
예, 안녕히 가세요.